안녕하세요. 의학도서관 의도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덕분에 의학도서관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구독자 천 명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우선 메인 이벤트는 치킨입니다. 총 세 분께 치킨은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작년에 제가 공부했던 책들을 나눔하고자 합니다. 중복 지원 가능하니 댓글로 이메일 주소와 원하시는 항목을 말씀해 주세요. 단, 책은 한 종류만 지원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메일 주소는 꼭 골뱅이 뒤로는 한글로 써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댓글이 삭제되는 것 같습니다. 응모 기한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 저녁 아홉 시까지입니다. 꼭 시간 잘 참고하셔서 늦지 않게 많은 지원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후엔 공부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다음 이벤트는 수능 끝날 때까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푸짐하게 준비했으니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책 종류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밥 먹듯이 매일매일 문법 어휘 책입니다. 작년 그리고 올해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투 and 미적분 책입니다. 작년 이비에스 영어 교재들, 수능 특강 영어, 영어 독해 연습, 수능 완성입니다. 생명과학원, 완자, 그리고 마더텅입니다. 마더텅은 작년 거고요. 작년 기출문제는 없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완자, 지구과학원, 그리고 마더텅 지구과학원입니다. 지구과학원은 지금 현재 집에 없어서 지금 실물이 없고요. 마찬가지로 마더텅 지구과학원은 작년 책입니다. 생명과학원 윤도영 선생님 작년 교재들입니다. All About Absolute Finish Kaiser Analysis입니다. 책들은 제가 푼 책도 있고 아예 안 본 새 책도 있는데 풀어도 정답만 표시했기 때문에 거의 새 책하고 다름없습니다. 보시는데 전혀 지저분하거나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까 많이들 지원해 주시고 책, 치킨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학도서관 의도였습니다.